네, 3과 본문 좀 가보겠습니다. 3과 본문 가볼게요. 네, YBM 박준원 영어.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어떤 그 기념 행사 같은 것들이 자, cannot be held. 개최될 수 없다, 열릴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음식 없이는요. <clears throat> 여러분, 어떤 보통 그 행사 같은 것들, 뭐 올림픽이라던가 어떤 이러한 그 뭐냐, 뭐 피파 월드컵 같은 것들, 그런 것들 혹은 행사 같은 것들은 열리다라고 표현할 때 수동태를 써요. 그래서 열릴 수 없습니다. 음식 없이는 이라고 문장 끝났어요. 문장 이미 끝났는데 갑자기 누가 나옵니까? Whether이라는 접속사가 나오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이제 부사절이죠. 그쵸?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whether절은요, 일단은 명사절로도 쓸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부사절로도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사절이라는 것은 이제 그 접속사가 껴있고 뒤에 문장 나오잖아요. 주어 동사, 그쵸? 자, 접속사부터 뒤에 나와 있는 문장까지를 묶어줘서 얘를 부사절이라고 하고, 나머지 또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오잖아요. 얘를 이제 주절이라고 해요. 주인공이라고 돼서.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누가 됩니까? 주절이 되겠죠. 그쵸? 여기서부터 문장 끝까지가 이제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whether절 같은 경우는요, 뜻이 어떻게 되냐면 명사절일 때는 여러분들 뭐뭐인지 아닌지, 그쵸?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동의어가 누구예요? If도 가능하죠. 그쵸? 그 다음에 부사절로 쓸 때는 비슷해요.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뭐 그게 그 소리죠. 그쵸? 비슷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가볼게요. 자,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지칭 대상이 누군지 알아야 되겠죠. 바로 앞에 있는 요거겠죠. 그 기념 행사들이 어떤 그 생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기념 결혼식 또는 뭐 기타 등등의 어떤 뭐 공휴일, 명절 뭐 다 되겠죠. 그것들이 이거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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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에 음식이 없이는 절대로 대부분의 이런 행사들은 열릴 수가 없다. 음식과 함께 동반된다. 큰 행사들은 뭐 이런 내용이겠죠. 별 내용 없었고요. 좀 지울게요. 지저분해서 좀 지우겠습니다. 자, 하지만 때때로 음식 바로 그 자체가 여기 주어져. 그 다음에 이유가 된다. 뭐 이런 뜻이네요. 이유이다. 음식 자체가 이유다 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이 itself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좀 같이 잠깐 좀 설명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뒤에 셀프가 붙잖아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재귀 대명사라고 합니다. 재귀 대명사. 자, 재귀 대명사는요, 두 가지로 쓸 수 있어요. 첫 번째, <clears throat> 1번. 자, 재귀적 용법. 2번, 강조적 용법으로 쓸 수 있는데, 자, 재귀로 쓰인다는 것은 이 셀프라는 녀석 명사로 쓰이는 거예요. 지가 명사로 쓰이는 거예요. 직접. 여러분들 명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죠? 유치하지만 노래 불러볼까요? 명사 역할 주목보. 그죠? 명사 역할 주목보. 해가지고 이 재귀대명사가 명사로 쓰이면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쓸 수 있다. 그럼 생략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생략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강조적 용법은요, 생략이 가능해요. 굳이 없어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이게 재귀적 용법인지 강조적 용법인지 봐야 되겠죠. 얘가 이미 주어죠. 동사 누굽니까? 얘죠. is. 그래서 굳이 꼭 있어야 됩니까? 없어도 상관없습니까? 없어도 돼요. 무슨 용법? 강조적 용법으로 쓰인 거네요. 없어도 됩니다. <clears throat> 음식 바로 그 자체가 이유입니다. 자, 어떤 이유냐고 했더니 뒤에 to부정사 나왔죠. 그래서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니까 형용사 용법 같아요. 뭔가 이렇게 기념할 수 있는, 기념해야만 하는, 그쵸? 기념해야 할 그러한 이유가 된대요. 음식 자체가. 자, 또 whether 나왔죠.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끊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이제 부사절일까요? 가봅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주어 동사죠. 목적이겠죠. 자, like는 동명사나 to부정사 아무거나도 상관없어요. 네가 자, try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시도하다 말고 먹어보다의 뜻도 있어요. 먹다. 그래서 자, usual 하면은 보통이죠. 그래서 unusual 하면 보통이 아닌, 특이한 이런 뜻입니다. 이상한 음식들을 맛보는 것 자체를 좋아하든지 좋아하지 않든지 간에 뭐 이런 뜻이겠죠. Such as는 여러분들 전치사예요. 뭐뭐와 같은이라고 해서 like랑 비슷한 녀석이에요. 자, 마늘 아이스크림 또는 벌레가 들어간 밀크쉐이크래요. 아, 좀 끔찍하네요. 그죠? 우리 그 나라에도 그 있잖아요. 번데기 같은 거 있잖아요. 번데기, 그죠? 외국에서는 경악합니다. 그러든지 간에 또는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여기 지금 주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동사잖아요. or 해놓고 여기 또 동사가 나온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지금 병렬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whether you가 생략돼 있어요. 여기. 그쵸? 또는 뭐뭐이든지 간에 이번엔 enjoy 다음에는 동명사로 ing 취하죠. enjoy 다음에 무조건 ing. 자, 뭐를 아는 것을 즐깁니까? 뭐에 대해서? 외국의 요리죠. 그쵸? 외국의 음식과 외국의 요리에 대해서 배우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을 즐기든지 간에 아니면은 뭐 이러한 것들 먹는 거를 좋아하든지 간에 어쨌든 여기까지 끊고 진짜 여기가 주절의 주어겠죠. 진짜 주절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이러한 음식의 축제는 자주 종종, 자, 수동태 나왔습니다. 열리다라고 했죠. 열려집니다. to부정사 뒤에 뭐뭐 하기 위해서 같아요. 뭐 하기 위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뭐를요? 그 어떤 음식의 전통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리기 위해서 음식 축제가 자주 열린대요. 자, 어떤 음식이 음식의 전통이라고 했더니 어떤 지역이래요. 그 지역 내에서. Region이 지역이거든요. 지역. 자, 근데 여러분들 region 하면 지역이니까 장소죠. 장소를 나타내는 건 여러분들 여기 누구예요? 정체가. 얘는 선행사를 장소로 보고 있으니까 관계부사겠네요. 그죠? 관계부사. 자, 어떤 지역인데 바로 그것들이 take place는 여러분들 일형식 동사로 발생하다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다. 일형식 동사예요. 여러분들 일형식 동사는 누가 안 된다? 목적어가 없으니까 절대 수동태 돼, 안 돼? 수동태 be p.p. 안 됩니다. be p.p. 형태 불가예요. 자주 나와요, 얘네들. 발생하다, 일어나다. 수동태 안 됩니다. 자, 근데 지칭하는 대상이 누구예요? 그들이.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요거겠죠. 음식 축제들. 어쨌든 그러한 지역에서 음식의 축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뭐 이런 뜻이네요. 되셨습니까? 그리고 관계부사는요, 여러분들 항상 눈여겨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얘 관계부사 있잖아, 여러분들. 관계부사. 얘는 바꿀 수 있어, 누구로? 항상 전치사 플러스 누구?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전치사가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가 뭐가 있어요? Region과 어울리는 거, 지역. 뭐 in도 되고, 뭐 at이 올 수도 있고, 그쵸? 여러 가지 뭐 어쨌든 전치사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거기에 which가 나오면은 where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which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너무 많기 때문에 정확히 저도 뭐라고 짚진 않을게요. 어쨌든 전치사 플러스 which는 가능하다. 요 정도로만 알고 넘어갈게요. 되셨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관계부사의 특징이 뭐죠? 관계부사는 뒤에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한 문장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까 일형식 동사랬죠? 주어 동사. 일형식 문장 끝났잖아요. 그죠? 완전한 문장 나왔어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here are some unique food festival. 자, 여기 독특한 음식의 축제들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from A to B 하면 A에서 B까지, A에서 B에 이르기까지죠. A부터 B까지. 근데 to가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물고기 요리라든가 뭐 과일, 그 다음에 사이드 요리, 그쵸? Main dish가 아닌 사이드 요리에 이르기까지 어떤 독특한 음식 축제들이 여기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 why don't you는 여러분들 뭐뭐 하는 게 어때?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고 뒤에 동사 원형 나오죠, 반드시. 그리고 여러분들 stop by 네모. <clears throat> Stop by 자체가 어디 어디에 들르다예요. 어떤 지역에 들르다. 한번 들려보고 난 다음에 맛을 좀 봐라. 몇몇 그 맛이 있는 음식들을요. 음식의 제공을요. 한번 맛 좀 봐봐. 그러는 게 어떨까? 자, if 만약 뭐뭐라면 여러분들 얘가 주절이었어요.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주절이고요. 여기 접속사 나왔으니까 이거 이제 무슨 절이라고 이런 것들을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이제? 자, 만약에 네가 기회를 갖게 된다면, 여러분들 찬스가 기회죠. 우리 기회가 영어로 또 뭐 있죠? Opportunity. Opportunity. 참 글씨가 잘 안 보이네. U N I T Y. 얘들아, opportunity도 똑같은 기회란 뜻인데 여기 기회라는 뜻 옆에 to 부정사는 무조건 형용사로 쓰입니다. 영어 독해에서 참고로 알아두세요. 형용사 용법이에요. 뭐뭐 할, 뭐뭐 하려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면 어디로? 바로 이러한 지역들 중에서 한 곳에 여행할 기회를 갖게 된다면 또는 그리고서는 come upon a food festival. 여러분들 come upon이 무슨 뜻일까요? Come upon. <clears throat> 우연히 발견하다입니다. 우연히 발견하다. 그래서 이 음식과 관련된 축제를 우연히 발견하게 된다면 한번 들려보는 게 어떨까? 그리고 맛보는 게 어떨까? 뭐 이런 내용이었네요. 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이어서 이제 좀 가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세세하게 나와요. 각 지역별로 어떠한 음식 축제가 있는지 이제 세세하게 나오는데 첫 번째가 여러분들 그 인도에 있는 뉴델리 지역에서 이제 6월에서 7월 달, 6월에서 7월 달에 열리는 국제 세계적인 어떤 망고 축제가 있습니다. 망고 축제 가볼게요. 자, 여름하고 망고는요, 이게 주어고요. 얘들아, go hand in hand 하면요, 뭐뭐와 참 밀접한 관련을 맺다라는 동사입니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밀접한 관련이 있다. 관계를 맺고 있다. 이 정도로만 알아주세요. 그냥 뜻이 go hand in hand. 손에 손잡고, 그죠? 뭔가 이렇게 관련을 맺고 있다. 자, 그래서 그 국제 망고 축제라는 것이 주어예요. 여기 보시면요. 국제 망고 축제가, 근데 여러분들 여기 지금 held 있죠? 그 다음에 여기 celebrate s 붙어 있죠? 누가 진짜 동사일까요? 진짜 동사가 누구예요? 얘가 동사예요. S가 붙었잖아. S가 붙었다는 것은 무조건 동사거든요. 여기 held가 왜 나왔을까? 잘 보시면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PP잖아요, 얘는. 그쵸? PP는 이제 분사인데 분사는 여러분들 사실 형용사예요. 축제가 매년 열리는 이라는 얘를 꾸며주는 녀석입니다. 매년 열리는 그런 축제. 형용사처럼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 이 PP라는 것이 여러분 잘 보시면 여기 콤마가 나와 있지만 콤마가 있든 아니면은 콤마가 없든 갑자기 여러분들 이렇게 명사가 있는데 여기 뒤에 PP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는 다 무조건 여기 사이에 누가 생략되어 있냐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사실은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녀석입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단 뒤에 누가 나올 때, 동사가 비동사 나올 때 요렇게 생략 가능하기로 배웠잖아요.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누가 없다? 주어가 없고 동사부터 시작하는 녀석이죠. 근데 그 동사가 비동사일 때는 요렇게 묶어서 생략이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어가 누구예요? 지금 이 문장에? 단수죠. 페스티벌에 s 안 붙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지금 누가 생략되어 있냐면 사실은 which하고 is 비동사 단수니까 요 녀석이 이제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되잖아요. be PP니까 열리다. 그쵸? 매년 열려지다. 되셨죠? 그 국제적인 망고 축제가 여름에 매년 열리는 이 축제가, 그쵸? 이제 동사입니다. celebrate 기념합니다. 모든 것을 기념하고 이렇게 뭔가 기린대요. 망고에 대해서. 자, 그 축제겠죠. 그 축제는요, 동사입니다. 여러분들 feature하면 모모를 특징으로 삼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거 볼까요? 해석 좀. <clears throat> 특징이다. 어떠어떠한 것을 특징으로 삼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행사, 목적어겠죠. 그리고 행동들을 어떤 그 행위 같은 활동들을 특징으로 삼는다 해서 문장 끝났거든요. 근데 갑자기 누가 보여요? 지금 여기? 동사 나왔죠. 또 동사 보이죠? 이거 동사예요? 이게 동사예요? 아닙니다. 이 녀석 누구예요? 예? 얘도 PP라고요. 분사예요, 분사. 분사라는 것은 제가 뭐랑 같다고 했어요? 형용사랑 같다고 했죠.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랬죠. 얘를 좀 꾸며주는 거예요. 활동은 활동인데 어떤 활동? 망고와 여러분들 associated with 하면 뭐뭐와 관련이 있다는 뜻이에요. 뭐뭐와 관련이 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뭐뭐와 관련이 있는. 이제 분사니까 형용사겠죠. 관련이 있는. 그럼 잘 봐봐. 여기에도 사실은 여러분들 명사가 이렇게 있고 PP가 나왔다는 것은 여기에 누가 생략돼 있다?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무슨 동사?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된 거예요. 행사는 활동은 활동인데 망고와 관련을 맺고 있는 그런 활동이라고요. 아시겠습니까? 아, 고등학교에서 중요한 게 이게 동사인지 분사인지를 좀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들이 있대요. 자, including 하면 전치사로 뭐뭐를 포함하여, 전치사로 보셔도 되고 분사 구문으로 보셔도 되고 분사 구문 나중에 설명할게요. 어쨌든 자, 망고 먹기 대회겠죠. competition 하면 대회. Compete 자체가 뭐예요? 여러분들 compete. Compete 자체가 경쟁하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퀴즈겠죠. 망고와 관련된 퀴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carve 있잖아요. Carve 자체가 조각내다예요. 파내다예요. 그래서 carving 하면 망고 조각. 망고를 조각 내가지고 뭔가 이렇게 이쁜 모양을 만드는 그러한 뭐 활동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조금 설명 좀 붙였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사구문에 대해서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분사구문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콤마 있죠? 그 다음에 이게 PP로 시작됐죠? 잘 보세요. 분사구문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영어에서 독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무슨 소리냐면 접속사가 있고 문장 나오기로 했죠. 주어 동사가 문장이죠. 그 다음에 또 주어랑 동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가 주절, 얘가 부사절이랬죠. 그쵸? 얘가 주절, 이 부사절인데 영어는 좀 간추리는 걸 좋아해서 분사구문이라는 걸 잘 써요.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뭐냐면 첫 번째 1번 접속사를 날립니다. 두 번째 주어를 날려요. 그 누구 남습니까? 동사 남죠. 이 동사를요, 원형으로 바꾸고 ing를 붙인 다음에 문장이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얘가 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잘 보시면은 여기 지금 ed로 시작됐죠. 응? ing라면서요. 여러분들 그 분사구문이 ed로 시작되잖아요. 그럼 여기 앞에는 다 사실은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 제가 예문을 좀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무슨 내용을 쓸까? 자, 한번 가볼게요. 내가 받았어. Was given. 뭘 받았냐면 선물을 받은 거야. Present 대충 쓸게. 그랬을 때 내가 굉장히 기분이 어땠어? 좋았어. 뭐 이런 문장이다 칩시다, 여러분들. 자, 분사구 만들어 볼게요. 접속사를 뭐 합니까? 날리죠. 주어를 어떻게 해요? 날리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 문장에 얘가 동사예요. 동사는 얘예요. 근데 동사를 항상 뭘로 바꾸기로 했죠? 동사 원형으로 바꾸기로 했죠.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다 뭐 붙이랬죠? Ing를 붙였죠. 비동사가 나오면 여러분들 이렇게 being이 돼버려요. being. 분사구문에서. <clears throat> 근데 분사구문에서 이 being은요, 생략이 가능해요. 얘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누가 남습니까? 여기 pp가 남죠. 아, 콤마 있다 치고 pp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다 앞에 뭐가 생략돼 있다? being이 생략돼 있구나. 그래서 무슨 태? 수동태였구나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아, 목이 많이 갔네. 여러분들 여기 지금 pp라는 것은 앞에 누가 생략돼 있다. 그래서 being이 사실은 생략되는 거고 당연히 접속사도 생략돼 있었겠죠. 어쨌든 무슨 접속사는 모르겠지만 1987년도에 시작되었대요. 누가? 바로 요 녀석이.
그 축제가, 그쵸? 축제가 시작되었고, 그 다음 그 축제는요, exhibit 하면 여러분들 얘가 s 붙은 걸 봐서 동사입니다. 전시하고 있습니다. 뭘 전시하고 있냐면 more than 이상이겠죠. 550개의 variety of 하면 이제 다양한 550개 이상의 다양한 망고 같은 것들을 전시해주고 있고요. 이때 시작한 이후로. 그리고 제공해준대요. 얘 또 동사죠. s니까. 병렬되고 있죠. 얘랑 같이. 뭐를 제공해주냐면 굉장히 드문 어떤 기회를 제공해준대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opportunity 기회랬죠. 여기 뒤에 to부정사면 무조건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랬잖아요. 맛볼 수 있는 기회. 그것들 모두를 망고겠죠. 자, for free. 여러분들 for free 하면 이제 무료로. 아, 공짜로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준대요. 미쳤네, 그지? 가서 먹어야 되겠네요, 한번. <clears throat> 자, 이 다양한 제품들, 뭐를 기초로 해서? 망고를 기초로 해서 다양한 제품들, 뭐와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망고 주스, 망고 아이스크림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 여기도 지금 비동사 생략되는 겁니다. 주격 관계사 플러스 비동사, 알겠죠? 이러한 것들이 제공을 지금 근데 시간이 없어. 끊어야 될 것 같아. 이어서 갈게요. 제가 20분 넘기면 화질이 떨어지거든요. 죄송합니다.